전유진이 트로트 픽스에서 다시 한번 1위에 오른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이번 성과는 단순한 수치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매력을 다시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과 대중이 그녀의 이름을 기억하게 만드는 전유진의 여정은 어떤 것인지 그 배경을 살펴보자. 1. 전유진, 누구인가? 전유진은 2003년생으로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주목받았다. 그녀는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여 이름을 알렸으며 그 이후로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트로트 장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녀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파워풀한 무대 매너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2. 음악적 배경. 전유진의 음악 경력은 비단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며 그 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갔다. 특히 트로트 장르에 대한 그녀의 열정은 각종 음악 방송과 콘서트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 그녀의 곡들은 감정이 잘 녹아 있으며 깊은 감동을 주는 요소가 많다. 3. 트로트 픽스에서의 성과. 최근 전유진이 트로트 픽스에서 1위에 오른 것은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의 결실이다. 팬 투표와 전문가 평가를 모두 포함하는 이 대회에서 그녀가 차지한 1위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그녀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다. 각종 방송과 SNS를 통해 쏟아지는 팬들의 응원은 그녀에게 큰 힘이 된다. 4. 팬들의 반응. 팬들은 전유진의 1위 소식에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역시 전유진이다. 항상 응원할게 등의 메시지가 SNS에서 폭발적으로 퍼지고 있으며 그녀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응원은 그녀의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에 더욱 큰 에너지를 불어넣어준다. 5. 앞으로의 계획. 전유진은 이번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밝혔다. 새로운 앨범 작업과 함께 국내외 투어 계획도 세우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끌어올릴 예정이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그녀는 SNS를 통해 팬들과의 교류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것이다. 6. 결론. 전유진이 다시 한번 트로트 픽스에서 1위에 오른 것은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팬들의 사랑 덕분이다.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 활동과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가 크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여정을 함께 응원할 것이다.
이처럼 전유진은 트로트의 여왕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것이다. 전유진은 현재 트로트계에서 새로운 돌풍을 일으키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장은 단순한 인기 그 이상이며 이는 철저한 노력과 독보적인 재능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최근 트로픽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우연이 아니며 그녀가 트로트 세계의 여왕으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쌓아온 수많은 요소들이 그 배경에 숨어 있습니다. 전유진은 매 무대마다 자신을 증명하며 팬들에게 기대 이상의 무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정 표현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관객을 매료시키며 그녀의 트로트 여왕 자리는 결코 쉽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노력하며 트로트 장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팬들이 전유진에게 느끼는 경이로움은 단순히 그녀의 1위 기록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녀의 무대는 매번 다르고 점점 더 완성도 높아지는 모습으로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닌 진정한 트로트 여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 비결은 오로지 끊임없는 연습과 완벽을 향한 갈망에 기인합니다. 전유진은 무대에 설 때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며 이는 곡 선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전통적인 트로트곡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과 노력에 감동했고 결과적으로 모든 연령층의 팬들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유진은 무대에서의 자신감과 에너지를 바탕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항상 긍정적인 태도로 무대에 서며 팬들과 소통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전유진의 전략은 경쟁자들의 부진과는 상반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트로트는 중년층 이상의 관객에게 큰 인기를 끌어왔으나 전유진은 이를 깨고 젊은 세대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가게 만들었습니다. SNS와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여 젊은 층의 지지를 얻어낸 것은 그녀의 차별화된 접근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전유진의 기록을 놀라워하며 그녀의 팬층이 얼마나 단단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모든 무대에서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며 앞으로도 그녀의 성장이 계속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스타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그녀는 해외 팬층을 겨냥한 활동도 준비 중이며 이는 그녀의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크게 열어줄 것입니다.
앞으로 전유진은 K-팝과 트로트를 아우르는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는 자신의 노력과 정성을 바탕으로 트로트 여왕이라는 자리를 확고히 하고 있으며 매번 새롭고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계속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성공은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며 그녀의 음악적 도전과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이 그 배경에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과 성장 과정을 함께하며 그녀의 음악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유진은 자신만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녀의 행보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녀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전유진은 그동안의 경과에 대해 팬들과의 소통이 가장 큰 힘이 된다며 자신을 응원해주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녀는 SNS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계속하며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반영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이 느끼는 전유진의 매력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다. 또한 그녀는 다양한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다. 유명 아티스트들과의 작업을 통해 새로운 스타일과 장르를 시도하며 그 안에서 그녀만의 독특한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자신이 사랑하는 트로트를 더욱 발전시킬 기회를 잡고 있다. 전유진의 지속적인 성장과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역량을 넘어 한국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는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알리며 젊은 세대와의 교감을 통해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밝히고 있다. 이는 단순히 그녀의 개인적 성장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